드디어 오늘 그 순간이죠. 기다리고 있던. 아, 행복하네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날라오는 순간만 잘 보면 되죠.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벌써 죽겠어. 어, 다운인데? 어, 어, 뭐지?
부서져.
뒤로 안 빠져? 그냥 갈치 써주고. <laughs> 안녕하세요.
이대로 끝이라고 생각하나?
우! 아, 단 한 방에 느꼈습니다. 저는 결국 레아를 해야 돼요. 어우, 알아. 우리 체인년들, 어? 쉽지 않죠. 아, 존나 발발되네. 여기 씨발아. 어. 천천히. 항상 천천히. 다운이죠?
아이!
어, 어, 어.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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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빼주고. <laughs> 저는 항상 어떻게 합니까? 라면을 구워 먹습니다, 저는. 허, 부먹 씨발아, 어? 아우, 아우, 감사합니다. <coughs> 씨발, 어? 뭐노? 잘하냐, 얘? 못하는데? 여기, 어? 어, 어. 안녕? 아! 어? 야! 아! 하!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봤냐? 아니지? 어, 어, 어? 와!
아! 아, 왜 안 죽어? 아, 나 꼬불이 없구나. 아, <laughs> 아, 이거 존나 웃기네. 자, 준비 완료. 오케이. 일단 나임들이 엄마가 대체로 없기 때문에 무지성 달리기 잘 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갈치 한번 날려주고 메가드릴 따다닥 하면 회피기 써야지. 어, 야, 미안해, 미안해. 친구야, 잠깐 스탑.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감당 돼? 어? 야, 야, 돼? 어? 이거 안 되겠네요. 어? 오, 씨발. 어! 쉬워! 아, 씨발, 빨리! 야, 야, 와봐! 불죠? 고! 어? 존나 열받네요. 잠시만요. 일단 아는 척, 일단 아는 척! 안녕하세요. 혹시 그분이에요? 제가 엠씨 무쿤입니다. 그거 하나 생각날 기다려. 숨 맞고 일단 만화 이백 모으고 좀, 좀, 좀 병신 연기 좀 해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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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띠, 어, 기모띠, 어, 기모띠. 어, 님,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다른, 아, 씨발. 모노. 아니, 씨발아! 아, 님, 님. 아, 제가 뭐 실험 하나. 아, 빨리요. 아, 아니, 버그. 가자! 아! 씨발! 너 뭐 돼? 음, 가시죠. 저 보셈. 어디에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넵! <laughs> 네. <laughs> 네, 들어가시죠. 충성. 아!
아, 이거 안 되겠죠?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다시 이대로 가야겠어요. 무슨 일이야? 이 투수 뭐야? 아니, 뭐 안 보여!
별의 조각으로 엮어낸 길을 선택은 신중해야 해.
은호?
나는
어? 안녕? 딱 이기고? 돌아온나.
이 길의 끝에는 조각으로 기다리고 있을까?
그렇지. 다 잡아야 되나? 지금 바로.
별의 조각으로 엮어낸 길을
오호! 빛보다 빠른 이연발. 저출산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아, 김호래. 여기 씨발아! 지금 바로 now. 지금 바로 now. 헛댐! Come on! 우후! 일단 오늘 또 저희 어머니 뒤진 분들이 조용하기 때문에 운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take a journey.